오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특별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제 늦은 시간까지 기도회로 힘드실 것 같지만 이렇게 또 새벽에 제단을 쌓아주신 것에 대해서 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18장 말씀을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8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형상을 하시고 천사들과 함께 아브라함을 만나 주십니다. 오늘은 이 만남의 장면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친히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어떤 뜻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심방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을 친히 찾아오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찾아오실 때 미리 말씀하고 찾아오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갑자기 오셨습니다. 불시에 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고 찾아오셨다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준비했겠죠. 가다듬고 집을 정리하고 무언가 준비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아브라함이 있는 모습 그대로, 일상에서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 그 바쁘고 분주한 모든 일상을 살아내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일상 가운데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일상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일상에 있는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우리를 만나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찾아오시는 하나님, 특별히 특별하지 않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깊이 오시는 하나님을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만나시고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행할 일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뜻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오늘 본문 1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굉장히 은혜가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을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왜 보여주지 않겠느냐? 나는 그에게 꼭 나의 계획을 말하고 함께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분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분의 뜻을 이미 보여주셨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말씀들을 보여주십니다. 자, 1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무슨 말이죠? 내년 이맘때에 내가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어떻습니까? 예전엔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자녀를 줄 것이다 라고 아주 크게 말씀하셨어요. 큰 계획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내년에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어떤 의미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끄시는 방법입니다. 계획을 말씀해 주실 때 처음부터 자세한 걸 말씀해 주지 않으세요. 큰 것을 말씀하시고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가 영적으로 점점 더 성숙해지는 것을 보시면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점점 더 세부적인 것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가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실 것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분의 뜻을 보여주실 거예요. 매일매일 조금 더 구체적이고 세밀하고 세부적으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영의 눈을 활짝 여시고 찾아오시고 말씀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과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시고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친히 찾아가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일상에서 분주하게 매일매일 살아갈 때, 특별한 것 없이 하루하루 그저 그렇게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심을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을 만날 때 그 주님 알아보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시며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귀한 뜻, 은혜, 계획을 점점 더 구체적으로 알고 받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특별히 피곤한 몸과 마음을 이끌고 이 자리에 나온 귀한 주님의 자녀들, 영상과 온라인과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릴 때 주님 받아주시고 기억해 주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풍성하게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주님 주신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항상 주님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픈 부분에 손을 얹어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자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함께하여 주시어서 딛고 일어서 담대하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이제 내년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부서마다, 팀마다, 사역마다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추수할 것은 너무나도 많은데 일꾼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일꾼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보내주셔서 각 부서 부서마다 팀마다 사역들이 풍성하게 준비되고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